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우리는 과거를 돌이켜보면 항상 그때 왜 그렇게 살았는지에 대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때 열심히 일했어야 했다며 아쉬움을 토로하고, 어떤 사람은 그때 가족들도 챙기면서 놀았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다며 아쉬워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지혜를 갈구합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인생을 사는데 큰 흔들림 없이 초연하게 삽니다. 진정한 삶의 위너는 삶의 원리와 중요한 지혜를 깨달아 인생을 즐기면서 사는 자들입니다. 화려하지 않아 눈에 잘 띄진 않지만 보기에도 좋고 진정으로 부러운 존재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누군가는 타고난 성품과 기질이 이렇게 지혜롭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배움의 과정을 통해 몰랐던 진실을 알게 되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지혜를 얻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방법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바로 좋은 책을 읽는 것이죠. 특히 수천년 인류의 지혜가 축적되어 있는 세계적인 철학자들의 이야기에는 인생에서 만나는 문제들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책 죽은 철학자의 살아있는 인생 수업에서는 인생의 막다른 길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는 항상 철학에서 해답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철학을 학문적으로 뜯어보면 너무 어렵고 이해도 잘 안 되지만 매일 생각하는 게 취미이자 특기였던 천재들이 남긴 인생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과거에는 철학을 마치 고상한 지식인들의 지적 유희로 생각하는 경향이 컸습니다. 유명한 철학자들 이름을 인용하여 유식한 척 떠들어대면서 자신의 지적 수준을 자랑하다 보니 보통의 사람들은 오히려 철학에 거부감을 느끼고 어려움이 가득한 학문이라는 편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참 친절한 세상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철학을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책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두 명의 천재 철학자를 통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알아야 할 지혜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혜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입니다. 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책 한 권 남기지 않았던 그가 지금까지 유명한 이유는 자신이 무지하다는 사실을 알라는 최고의 지혜를 선사해줬기 때문입니다. 무지의 지. 이게 뭐가 대단하냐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걸 깨달은 사람은 의외로 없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얄팍한 지식을 아는 척 하려고 하며 누군가에게 무지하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발끈하면서 자신이 무지하지 않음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출판업계의 한 베테랑 편집자는 대부분의 작가들이 자신의 책을 쓰면서 그 내용에 대해 자신감을 부족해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책을 쓸 정도로 그 분야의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모르는 부분들이 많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기에 자신감을 가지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런 작가들 대부분이 표지 디자인에 대해서는 다들 자신만만해하고 잔소리를 합니다. 엄연히 표지 디자인에 대한 전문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알지도 못하는 작가들이 한 소리를 하는 것이죠. 어설픈 지식밖에 없음에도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한마디씩 하는 행위, 모두 스스로 해보셨거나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자신이 모르는 것에 대해 모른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안다는 사실을 깨닫는 일은 간단하지만 자신이 모르는 무언가를 깨닫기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는 스스로를 반성하는 힘이 없으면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자신이 안다고 생각했던 것이 잘못되었거나 틀렸다는 사실을 계속 경험하다 보면 우리는 무척 지식에 대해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반성하는 힘이 부족한 사람들은 자신이 뛰어난 사고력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곤 합니다. 무지의 지는 자기 내면에도 적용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자기 스스로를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 말과 행동 그리고 감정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자신을 뽐내기 위해 인스타에 사진을 올렸으면서 자신은 그저 나중에 과거를 추억하려고 사진을 올린 것이라고 자기 자신을 속입니다. 정의를 외치는 사람들의 말은 그럴싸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정의의 동기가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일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내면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동기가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인스타에 올리는 사진이 추억이라 생각하고 진짜 정의를 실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모르는 것입니다. 무지의 지를 항상 생각하면 우리는 한 차원 이상의 지혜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모른다는 것을 알아야 미지를 향한 탐구심과 학습 의욕이 생기고 난관을 뛰어넘을 수 있는 지혜를 갖게 해줍니다. 두 번째 철학자는 쇼펜하우어입니다. 쇼펜하우어는 22살 때 의학과에서 철학과로 옮기면서 평생에 걸쳐서 인생에 대해 생각할 것이다 라고 결의를 다집니다. 과연 그가 생애를 거쳐 알게 된 지혜는 무엇일까요? 그는 끊이지 않는 변동이야말로 세계의 보통 상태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안정된 세계가 기본적인 형태이고 불안정한 변동은 비정상적이고 예외적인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는 우리가 평화롭고 안정되고 안전한 세계가 바람직한 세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일과 현실의 세계는 전혀 별개입니다. 사람들은 평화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은 자신들이야말로 평화롭고 안전하며 안심하고 살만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큰 소리로 선전하고 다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면 왜 그런 사회는 한 번도 만들어지지 못했을까요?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정치가는 높은 지위에 올라 안정된 급여와 고액의 연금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우리가 이런 정치인들의 환상에 속는 이유는 발전론적 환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발전론적 사고란 모든 일이 순서를 따라서 혹은 계단을 밟고 나아가듯이 변할 것이라고 여기는 사고방식을 뜻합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받고 이를 통해 좋은 대학 가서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자격증 및 스펙을 쌓은 다음 좋은 직장에 가고 승진을 합니다. 그렇게 계단을 밟으면서 올라가면 성공하고 부자가 된다고 믿습니다. 이게 바로 발전론적 사고입니다. 이러한 사고를 하는 사람은 뜻밖의 사건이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약합니다. 자기보다 못한다고 생각하던 친구가 갑자기 부동산 대박이 나거나 결혼으로 인생 역전을 하는 것을 보면서 세상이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회사의 업황이 나빠져 갑작스레 실직이라도 할 경우 큰 좌절을 겪습니다. 유연성이 부족하고 그만큼 불확실함에 취약하다는 뜻입니다. 현대인들은 이런 사고방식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런 사고에 익숙해지면 내가 열심히 한다면 언젠가는 기회가 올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인생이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발전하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나고 불운이나 사고를 겪기도 합니다. 어떤 나이대도 예외 없이 어려움과 재해가 찾아옵니다. 쇼펜하우어는 모든 것이 계속해서 변동하는 이유를 의지가 모든 것을 움직이기 때문이다 라고 답합니다. 의지란 자연 안에 온갖 힘을 말합니다. 폭풍우, 천둥도 의지이며 생물의 생명력, 본능, 충동, 욕망까지도 의지입니다. 이 의지는 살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절대로 쉬지 않고 움직이며 에너지로 가득 찹니다. 우리는 자신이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강한 마음에 의해서 움직이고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질 때 충족감이나 쾌감을 느낍니다. 사람들은 각각의 의지가 있으며 이런 의지가 서로 마주보고 싸웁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지 때문에 움직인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한다면 그에 맞는 합리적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행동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행동을 정당화할 만한 이유나 동기를 찾아내고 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의지에 따르지 않는 일도 괴롭지만 의지에 따르는 일도 고통을 야기합니다. 내 의지에 끌려다니는 것도 피곤하고 타인의 의지에 농락당하는 것도 고통스럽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고독을 권합니다. 고독은 세상의 소란스러움에서 한 발짝 떨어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스스로 세상에 등을 돌리는 것이죠. 세상에 범람하는 가치관과 투쟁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로워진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무리지어 행동하지 않습니다. 무리를 형성하면 다른 사람들과 가치관을 맞춰야 하므로 그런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이탈하기를 권합니다. 이를 통해 자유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고독을 스스로 하지 않은 경우 결국 타인의 의지에 휘둘리거나 생각의 노예가 되어 사는 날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는 의지에 농락당하는 일입니다. 삶의 고통을 피하고자 한다면 세속적으로 사는 사람들의 무리에서 물리적으로 멀어져 가능한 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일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외로움이 없으며 유쾌하고 자유로우며 풍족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고독해지길 원하지 않습니다. 항상 외부로부터의 자극을 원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따분해합니다. 자신이 텅 비어있기 때문에 혼자 있는 일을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책 죽은 철학자의 살아있는 인생 수업을 통해 두 명의 철학자를 만나보았습니다. 책에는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데카르트, 니체, 칸트, 에리히 프롬, 존 스튜어트 밀, 소쉬르, 사르트르 등의 12명의 유명한 천재 철학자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철학을 통해 삶의 유용한 지혜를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